이거 보세요. 이게 다 놔두면 다 죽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어. 지금 온천지가 지금 저기까지 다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풍지기입니다. 제가 지금 조, 조금 전에 가서 이거 한 시간 동안 잡아온 거거든요. 잡아온 거거든요. 이걸 어디서 잡았냐면은 마을 가운데 논이거든요. 논에 이렇게 많아요. 저 보십시오. 저기 이렇게 막 물, 물, 이렇게 막 물 이렇게 했는데 있죠. 그게 다 지금 붕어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붕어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붕어들이 왜 이렇게 들어왔는지 지금 물이 다시 또 차올라갖고 물이 빠지면 좀 잡기가 쉬울 텐데 아까 전에는 좀 물이 빠졌는데 다시 물이 차고 있네요, 이쪽에. 이거 보세요. 붕어들이 다 이렇게 지금 보십시오, 이거. 이거를 다 잡아야 되는데, 아우, 손으로 잡으려니까 물이 좀 많이 이제 드니까 잡기가 힘드네요. 이렇게. 놈이 보십시오. 어. 보십시오. 이거 보세요. 이게 다 놔두면 다 죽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어. 지금 온천지가 지금 저기까지 다 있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어, 자, 저, 저, 저.
이거 보세요. 사이즈 좋잖아요. 네. 한번 더 카메라를 따놓고 다녀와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이거 보십시오. 아, 됩니다. 아, 좋아. 자, 보십시오. 금방 그냥 시청자들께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니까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이놈들 다 죽는 건데. 이렇게 보세요, 이거. 이거 보세요. 색깔이 보세요, 색깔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뿐만 아니라 저기까지도 고공만에 붕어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들어올 줄 몰랐네, 이놈 새끼들이.
저 보세요. 저기 저, 저 다 지금 붕어가 있어요. 지금. 지금 물이 좀 다시 들어오기 시작해서 잡기가 힘들어요. 여기 물 빠지면 애들이 다 진흙 속에 이제 박혀서 죽어요. 이렇게 비가 오늘까지, 내일 아침까지 온다니까 이렇게 붕어들이 갈 길을, 갈 길을 거기 보세요. 대단합니다, 붕어들이. 이놈 한번 음. 이거 보세요. 붕어 낚시해도 여기 손맛이 엄청 좋은 놈입니다. 이 정도면. 떡붕, 떡붕어도 아니고 참붕어입니다. 보세요. 저희가 이제 여기가 저희 마을 이제 건너편, 길 건너편 마을 논들인데, 저기 하얀 건물 보이는 데가 이제 고흥만 담수호를 가다 놓는데 거기서 유입이 된 것 같더라고요. 꼬랑으로 해서. 이거 보세요. 지들 이렇게 막, 이놈 새끼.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애들이 이거를 색깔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붕어가. 낚시하신 분들은 아마 이, 굉장히 아실 거예요. 이거 얼마나 이쁜 붕어인지. 이상하게 여기는 떡붕어가 없다 하더라고요. 다. 요거는 잉어요. 뭐요? 잉어 새끼 같은데? 아닌데? 이것도 붕어인데? 야, 이놈아, 그렇게 하면 죽어. 보세요. 이런 건 아주 큽니다. 아우, 어우. 보세요. 엄청 큽니다, 이거. 붕어요, 잉어요. 엠마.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완전 물반고기반입니다. 이거 보세요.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저쪽에는 막 바글바글한데, 여기 좀 물이 좀 깊어요. 근데 이쪽으로 이제 많이, 근데 저쪽으로도 겁나게 많고, 저거 보세요. 이게 무슨 양식장이지, 이게. 양식장에 물 빼놓은 것처럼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좀, 좀 크네, 씨알이. 이거 보세요. 네.
이놈 잉어 같은데? 저 새끼 잉어인데? 제 잉어죠, 이거는. 근데 수염이 없는데? 붕어인데? 붕어 맞습니다. 살이 쪄갖고 그래요. 봄이라 이 새끼가 살이 쪘네. 이거 보세요. 여기 엄청나게 아까 많이 잡아왔거든요. 속에는 대충 다 있습니다. 낚시를 하려면 하루 종일 해야 됩니다. 이 정도면. 물론 뭐 손맛이 엄청나게 좋았겠지만 대단합니다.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또 앞으로도 더 이렇게 또 제가 겪지 못했던 일이 아직, 아직까지도 이제 많거든요. 뭐 미꾸라지가 또 이렇게 많이 나올 때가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그날이 또 오면은 또 이렇게 찍고, 일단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가 한 육백칠십 명 정도 돼요. 요새는 또 천 명이 돼야 이 생방, 그, 생방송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천 명을 빨리 그 달성을 해서 실시간 방송을 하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